사일런트 힐 원 리메이크가 공식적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코나미는 유월 십이일 코나미 프레스 스타트 라이브 쇼케이스에서 시리즈의 시작점이자 상징적인 작품인 사일런트 힐 원의 리메이크가 현재 개발 중이라는 사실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개발은 블루버 팀이 맡았는데요. 작년 팬들과 평단으로부터 호평을 받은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를 성공적으로 완성했던 바로 그 스튜디오입니다. 이번 발표는 비교적 짧고 조심스러웠습니다. 행사 말미 사일런트 힐 특유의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안개에 휩싸인 게임 로고가 등장하는 티저 영상 하나로 사실상 모든 것을 암시했죠. 공식적인 게임명, 출시일, 플랫폼 정보 등 구체적인 사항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드러난 정황은 명확합니다. 일본 코나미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출시된 오리지널 사일런트 힐의 리메이크가 블루버 팀과 협력하여 진행 중이라고 명시하며 팬들에게 티저 영상을 꼭 사운드와 함께 시청해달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로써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한 리마스터가 아닌 처음부터 다시 만든 정식 리메이크라는 점이 분명해졌습니다. 리메이크 대상이 된 원작 사일런트 힐은 천구백구십구 년 플레이스테이션 원으로 출시되어 서바이벌 호러 장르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던 작품입니다. 주인공 해리 메이슨이 실종된 입양딸 쉐리를 찾아 불길한 안개 도시 사일런트 힐로 들어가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당시로서는 파격적이었던 짙은 안개 효과, 일반인을 주인공으로 한 설정, 그리고 내러티브 중심의 심리적 공포 연출은 이후 시리즈의 정체성을 결정지은 요소였습니다. 이러한 원작의 분위기와 감성을 지금의 기술로 어떻게 재해석할지에 대해 많은 팬들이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블루버팀이 지난해 선보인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는 그 기대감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는 출시 직후 플스파이브와 피씨 플랫폼에서 빠르게 백만 장 이상 판매되었고 현재까지 이백만 장 이상 판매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메타크리틱에서는 팔십육 점, 오픈크리틱에서는 팔십팔 점을 기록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아이지엔 재팬 올해의 게임, 아이지엔 커뮤니티 어워드 최고의 호러게임 등 다양한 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코나미와 블루버 팀의 협업은 이천이십일 년에 시작됐으며 두 회사는 이후 꾸준히 전략적 파트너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블루버 팀의 씨이오인 피오트르 바비에노는 양사 간의 지식과 경험 공유를 통해 고품질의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팬들이 기대할 만한 특별한 무언가를 준비 중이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다만 현재 블루버 팀은 또 다른 신작인 에스에프 호러 게임 크로노스 더 뉴던의 개발도 병행 중입니다. 이 게임은 올가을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사일런트 힐 원 리메이크는 상당히 초기 단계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정식 출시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발표는 사일런트힐 프랜차이즈가 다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이기도 합니다. 작년에 사일런트힐 투 리메이크에 이어 올해 구월에는 신작 사일런트힐 F가 출시될 예정이며 이와 함께 사일런트힐 타운폴도 개발 중입니다. 여기에 사일런트힐 투 영화화 프로젝트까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한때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던 사일런트힐이 다시금 생명력을 얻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온 팬들에게는 분명히 반가운 소식일 텐데요. 시리즈의 시작을 장식했던 원작이 어떤 모습으로 되살아날지 앞으로의 정보에 더욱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레벨 구십구였습니다.